그치. 그러면서 그 두 번의 사이클을 여러 명한테 돌려서 회전율까지 올리면 금상첨화. 그치. 선택의 순간은 분명히 와. 그러면 이제 만약 선택의 순간이 왔다. 최후의 방법이야. 최후의 방법. 아니 너는 그 뭐 사귀자고 말하는 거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? 나는 솔직히 모르겠다고. 중요한 건 지금 너랑 나랑 만나고 있다는 거고, 내가 네 앞에 있다는 거, 너가 내 앞에 있다는 거, 이게 중요한 거지. 사귄다, 뭐 오늘부터 일 일이다, 뭐 날짜 세고 카운트하는 거, 뭐 넌 이런 게 더 중요한 거야? 어, 나는 그렇게 날짜 세는 거 저번에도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애기들 연애하고 뭐 고등학교 때 뭐 투투 챙기고 모르겠다고. 나는 그냥 중요한 거는 너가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고 내가 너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고 내 앞에 지금 누가 있고 너 앞에 지금 누가 있고, 그런 부분에서의 오는 그런 정신적인 교감을 소중하다고 생각하는데, 나는 너가 왜 그렇게 자꾸 내 목을 졸르려는 것 같고 나를 막 가두려는 것 같고 모르겠다고. 나 너가 왜 그러는지. 내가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여자랑 어디 뭐 놀러를 간 것도 아니고 다른 여자랑 뭐 연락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너랑 하는 것처럼 뭐 그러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, 어, 왜 그렇게까지 내 일거수일투족을 벌써부터 막 그렇게 막 옥죄려고 하고 나한테 개목걸이 채우려고 하는 것처럼, 어, 난 좀 이거 부담스럽다고. 나는 지금 너 이렇게 만나고 보고 하는 거 좋다고. 아, 내가 백 번 얘기하지 않았냐. 다른 사람이랑 뭐 그러고 싶지 않아. 나 지금 되게 행복하고 좋아. 그럼 이대로 만나면 되는 거잖아. 근데 너는 왜 계속 나를 막 다 뭐 개 목걸이 채우려는 식으로 행동하고, 입장 바꿔 생각해봐. 내가 그럼 너 옷 입는 거부터 시작해서 뭐 하는 거 저거 하는 거 그거 하는 거 막 일거수일투족 뭐 이래라 저래라 막 너 같으면 좋을 것 같아? 너가 지금 나한테 하려고 하는 게 그런 행동 아닐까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얼롤롤롤 둘러서 얘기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도 했는데 안 된다. 안 되면은 아 오케이 알았다고. 여자친구 남자친구 하자. 대신에 집착을 한다든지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고. 지금하고 정말 달라지는 거 없었으면 좋겠다고. 나는 지금 여태까지 내가 해왔던 거대로 그대로 할 거다. 변하지 않을 거다. 더 큰 걸 바란다거나 더 많은 것들을 바란다거나 그러면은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다고. 그런 일은 난 안 왔으면 좋겠다. 그래서 너가 너무 나한테 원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고 뭔가 이게 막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빵 하고 이제 난 그 부분에서 좀 마음이 무거웠다. 그렇다고 널 가볍게 생각하는 건 절대 아니다. 내가 널 가볍게 생각했으면은 일찌감치 너 볼 일 없었을 거라고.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내가 처음부터 너한테 뭐라고 얘기했냐. 너가 오해하는 거, 사소한 거, 그런 거부터 나 엄청나게 신경 썼다. 근데도 내 마음을 모른다? 난 그럼 더 할 말 없다고. 명분을 갖다 붙일 수가 있어. 왜 그런 거 있잖아. 남자애들 처음에 막 여자 꼬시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되지도 않을 거, 평생 잘해주지도 못할 거, 어차피 변할 거, 처음에 막 어떻게 한번 꼬셔보려고 막 이렇게 막 그렇게 하지 않냐. 어, 나는 그런 모습 보여주기 싫다. 나 너를 만나면서 오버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, 물론 잘 보이고 싶은 마음 없진 않지만 잘 보이고 싶은 것보다는 못난이처럼은 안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더 크다고. 잘해주고 싶은 것보다는 너한테 실수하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이 더 크다는 뜻이다. 그러면 이제 오 정말 이 사람 진국이구나. 이것이야말로 진또배기 리얼 러브인가? 이래가지고 막 여러럭 해가지고 공식적으로 남친 여친은 했지만 지금하고 크게 다르지 않게 행동하면서 쭉 갈 수 있어. 이미 여자 입장에서 원하는 거는 여자친구, 남자친구 그 라이센스란 말이야. 필요한 걸 나는 줬어. 더 이상 조르지 않겠지. 하지만 너는 지금 했던 거랑 똑같이 행동할 수 있어. 그게 처음부터 그렇게 뻑 하고 쫙 갔으면은 잘 안 됐을 거야. 한번 one 쿠션, two 쿠션 하고 쓰리 쿠션 딱 할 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딱 들어가주면은 쭉 간단 말이야. 요 완급 조절 같은 거 있지. 이거를 진짜 기가 막히게 해야 돼. 내가 여태까지 말했던 것처럼 이게 이렇게 잘 되면 되는데 시도를 할 때마다 확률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. 근데 처음부터 이제 빡 하고 딱 하는 것보다 딱 딱 딱 하면은 얘는 여태까지 그랬으니까 지금도 그렇다. 쭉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상대방에게 제공한 거잖아. 그 시간을 끌면서 나만의 그 유니버스에 상대방이 들어올 시간, 그거를 충분히 준 거지. 처음 들어와서 오류가 났고 해결하려고 하고 장비를 정지합니다. 어? 안 되잖아. 결국에 이제 원하는 거를 받아냈어. 하지만 이게 그 여자가 처음에 만약 이만큼을 원했어. 그걸 내가 중간에 네고하고 네고하고 네고해갖고 작게 만들었잖아. 그리고 그걸 내가 줬어. 그러면은 결국엔 내 뜻대로 된 거란 말이야. 미리미리 해가지고 빌드업을 들어가 놓으면은 결국에는 내 뜻대로야. 백만 원인데 십만 원으로 깎으려 그러면은 절대 못 깎어. 절반 갑시다. 육십, 칠십 왔다 갔다 하다가 두 번째 때 좀 더 깎고 좀 더 깎아서 결국에 내가 원하는 거. 형이 말한 시나리오에서 반만 잘해도 <laughs> 대박이겠다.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쉬워. 왜냐면 여자 입장에서 오빠 우리 무슨 사이야? 너 나한테 왜 잘해줘? 그런 워딩의 질문이 들어오잖아. 그러면 이미 좋아하고 있다는 게 확정이 된 상태에서 스타트를 하는 거야. 핵심 진짜 중요한 거야. 여태까지 말했던 그 과정 있잖아. 그걸 하면서 여자 머릿속에 알게 모르게 세뇌를 시켜야 되는 내용이 있는 게, 너의 선택은 절대 틀리지 않았다. 다르게 얘기하면 나 진국 맞고 네가 진국 고른 거 맞다. 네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을 지속적으로 줘야 돼. 그게 그 여자가 너를 놓지 않고 있을 수 있는 의지력, 그걸 높여준단 말이야. 여자 입장에서 이 새끼 어장이네, 나 갖고 노는 거네 라고 생각이 들어버리면 여자 입장에서도 언제든 널 손절할 수 있는 명분이 있어. 근데 그러지 않아. 왜? 자기 선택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. 그러면은 좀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아니야, 난 틀리지 않았어 하면서 꾹 쥐고 있어. 안 놔. 아니, 못 놔.